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티비의 변홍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그 지금 미국에선 이 시간에 예, 박용필 국장님을 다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예, 안녕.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다른 화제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포츠, 특히 그 스포츠를 주제로 또 뭐 어, 준비를 좀 하신 걸로도 알고 있는데, 에, 엊그제 그 지금 야단이 났어요.
예. 어, 예.
스포츠 팬, 특히 야구 팬들한테는 우리 류현진 선수가 아주 그 완봉승도 하고 기록도 새로 세우고, 그래서 지난번에는 아파서 좀 그랬는데 그거 다 싹 없어지고 자칫하면은 엘에이 다저스의 넘버원 선발 투수가 되지 않을까 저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그렇죠. 예.
예, 어떻습니까? 그 야구 평소 좋아하시잖아요.
예, 저도, <laughs> 예, 저도 동감입니다.
예, 예, 네,
근데 그날이요, 그, 어, 류현진 선수의 그 부모님이 다 오셨대요.
네, 예.
스타디움에. 그걸 다 보셨는데, 마침 그날이 그 류현진 선수가 던진 그날이 어머님 생신이었대요.
생생, 네, 네, 네.
그래서 아주 효도를 톡톡히 저 한 걸로, 어, 이렇게 보도가 됐어요.
더욱, 음, 그렇지. 효자노로 톡톡히 했네. 음, 음.
예. 근데 특히 그날은요, 아주 인상적인 게 물론 완투승, 완봉승까지 거뒀지만은 볼넷이 하나도 없었어요.
어, 네, 네,
볼넷이요. 그러니까 볼넷이 있다 그러면은 투구수가 자동적으로 이게 많아지는데 볼넷이 없으니까 투구수도 많지가 않고 백도 안 넘었죠.
네. 예, 백도 안 넘었잖아. 예, 예.
구십삼 개인가 이렇게 던졌다 그러는데 그것도 개인적으로 보면은 기록이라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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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전에 마지막 그 완투승을 한 게 삼 년 전이라 그래요.
예.
삼 년 전에 그 다저스 에이스 저 누구죠? 그, 저 커셔.
커셔.
예, 클레이턴 커셔가 아, 삼 년 전에 했는데 그때는 구십사 개를 던졌대요. 그러니까 그때보다는 한 개를 덜 던진 거죠.
어, 네. 예, 예. 네, 네, 네.
그거 보면 그것도 기록이죠.
예.
예. 근데 볼넷을 하나도 안 준 게 그게 참 아, 아주 그 인상적이었는데요.
음, 음, 음.
특히 또 그, 그 기억에 남는 거는 볼 카운트가요. 불리하게, 어, 불리할 때가 몇, 몇 차례 있었어요. 볼 쓰리에다가 투 스트라이크.
아,
그러니까 하나만 볼을 주면은 볼넷 아니겠어요?
네, 예.
그게 그런 게 몇 차례 있었는데 한 번도 볼넷을 안 주더라고요.
정말 잘했군요.
예, 삼진 아웃 아니면은 뜬공, 또 무슨 뭐 저 이 땅볼 아웃으로 잡아내서 어, 투구수가 아주 적었어요.
음, 음. 예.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그 최근엔 또 샌프란시스코에서도 뭐 인상적인 경기를 펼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예.
예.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요, 어, 엊그제 그 류현진 선수의 그, 그 완투승보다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하고 원정, 저 원정 경기요.
네. 음. 예, 그게 더 인상적이에요?
저는 그게 더는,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그게 더 인상적이었어요.
아, 그래요?
왜 그런 거 아니요?
음.
어, 상대 투수가 누구예요, 그때? 그 유명한 그 메디슨 범가너.
네, 예.
예.
슈퍼 에이스죠.
아, 그러니, 예.
슈퍼 에이스예요. 걷다가 또 우리한테는 홈런 치는 투수로 더 잘 알려져 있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굉장히 그 재밌게 봤는데 저는 이래 보고서요.
음.
티비 껐어요.
아, 왜요? 아, 좋아하시는데 그걸
어, 근데
죽을 썼나요?
예, 하여튼 일 회부터 <laughs> 안타를 맞아갖고서는요, 노아웃의 만루가 됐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아, 오늘은 틀렸구나.
예.
에이, 게임 끝났다. 그래서 이제, 아, 그래도, <laughs> 그래서 이제 티비를 껐어요.
아, 그래도 보셔야지.
그래서 이제, 에이, 오늘은 틀렸으니까 이제, 그냥, 그래서 이제 다른 일을 했어요.
예, 음, 예,
근데 한참 다른 일을 하다가 생각이 나서 한번 다시 한번 켰거든요.
음, 예.
어, 했더니 계속, 계속 던지는 거 아니에요.
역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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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역전은 아니고요. 어, 일 점을 줬어요. 노아웃의 만루 상태에서. 근데 계속 공을 던지는 거예요. 근데 더 놀란 건요, 범가너 투구수가 더 많았어요.
어, 어, 예,
이 범가너가요. 육 회를 던졌는데 범가너 투구수가 거의 칠십 개 정도가 됐고, 류현진이는 일 점을 줬지만은 육십 몇 개뿐이 안 된, 이게 안 됐어요.
음, 음, 어, 어, 어.
그래서, 어, 이게 참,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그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결과는 이제 그 범가너는요, 어, 아마 저 이 육 회까지 던, 던졌어요.
음, 아, 예,
투구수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때 범가너가 던진 투구수가 어, 거의 백십 개가 됐어요.
어, 많아요.
근데 류현진이는 육 회까지 해봤자 칠십 개 정도?
음, 예, 예, 예,
그거 아주 작았죠. 그러니까 이제 칠 회까지 던졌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아, 칠 회가 이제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웬걸 감독이 또 팔 회도 올라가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팔 회까지 던졌어요.
<laughs> 와, 어,
류현진 선수가요. 그때 거의 백십 개가 됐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범가너는 육 회 던지고서 육 회, 백십 개를 던졌지만은 그건 육 회로 끝났고, 이 우리 류현진 선수는 같은 비슷한 투구를 던졌지만은 팔 회까지 던진 거예요.
음, 어, 유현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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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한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요, 이, 예, 류현진이가 더 이긴 거죠.
아주, 능- 예.
예, 범가너한테 이긴 거죠. 예.
그러면 그때서부터 그 샌프란시스코도 잘했고 이번에 와서 또 기록적인 경기 오고 이러다가는 그 야구의 그 다 꿈꾸는 사이영상에 오를 수도 있지 않겠어요?
어, 예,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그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 아니고 그 오럴 허시아이저 누군지 아시죠?
음. 음. 예. 예, 예. 그럼요.
그 다저스의 유명한 전설적인 투수인데 어, 이 허시아이저가 그 저 그 중계를 하면서요.
아주 전설. 아, 전, 전설적인 선수죠. 네. 음.
아마 류현진 선수가 지금처럼 부상을 당하지 않고 지금 같은 그런 저 피칭을 한다면은 사이영상 가능하다.
음. 어. 컨디션으로 계속 나간다면, 음. 어. 어.
이렇게 본 거예요. 어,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어, 제대로, 어, 제대로 봤네.
<laughs> 예, 그래서 어, 예, 그래서 그 말 듣고 어, 되게 흐뭇했어요.
어, 그 기대해 볼 만하네, 그럼. 음, 음,
그래서 이거는 혹시 전에 그 박찬호 선수도 못 받았잖아요.
네.
그렇게 오래 던졌지만은 박찬호가 못 이룬 꿈을 류현진 선수가 올해 잘하면은 이룰 수가 있지, 이룰 수가 있지 않을까.
음, 음. 오. 박찬호 선수가 지금 활동한 것도 한 벌써 세월이 많이 가서 사반세기 정도 지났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렇죠. 벌써 거의 이십오 년 전이죠.
그죠? 이십오 년 됐으니까.
오래됐죠.
예. 음.
그때가 저는 그 사실 저 야구 얘기가
하여튼 난선수 박찬호가 문을 열어준 거네요. 박, 그 박 씨가 참 박용필 국장님도 박 씨고 <laughs> 그, 또, 뭐 박찬호 그때부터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저, 저도 박씨입니다. <laughs>
그죠?
예.
예.
근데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요, 박찬호야말로 단군 이래, 단군 이래 한국에 나온 영웅이, 최고의 영웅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음. 아, 단군이래. 나. 예.
그러니까 어느 대통령도,
그렇죠. 우리에게 그 꿈도 많이 주고 모든 사람이 지금 그, 그 우리나라가 상당히 힘들었을 때 박찬호 선수 하나만 보고도 우리가 그 희망을 거둔 그, 그렇게 만든 선수 아니에요.
예, 예, 희망을 얻은 거죠. 예, 예.
예.
어느 대통령도 또 어느 누구도 이 박찬호만큼 국위를 선양하고 또 대한민국의 품격을 높인 사람은 제 기억으로는요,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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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음.
예.
그 박찬호 선수를 그럼 누가 키웠어요? 박찬호 선수?
박찬호 선수요?
예.
누가 키우다뇨? 자기 스스로가 열심히 한 거죠.
아니, 아, 본인 스스로.
예.
뭐 근데 사람도 그 지금도 보면은 박찬호는 그, 그 기술도 그렇고 체력도 그렇고 뭐이지만 인격적 면에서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상당히. 예?
근데, 아, 그렇죠.
본받을 만하고, 예.
근데, 예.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그 꿈을 꾸잖아.
근데,
박찬호가 되겠다고 꿈을 꾸잖아.
예. 근데 참 박찬호 하면요.
예. 음.
어, 저 빈 스컬리 아시죠?
아, 예.
예?
그, 좀, 좀, 네.
예. 그, 그 전속, 그, 예, 예.
전설적인 사람이지, 이 사람들. 예.
그 중계 아나운서인데요.
네.
그 빈 스컬리가
그 목소리는 뭐, 그 아주 그 사람 목소리만 딱 들으면은 뭔가 참 그, 예?
아유, 그렇죠. 예.
참 특이해요.
그렇죠.
예.
근데 그 박찬호를 갖다가 소개하면서 아, 박찬호는 이 마운드의 신사다. 예.
아, 음. 예, 그 아주 예의도 참 그 인상적인 게 많이 했잖아요.
예, 발랐죠. 예.
박찬호 모자 벗고, 예, 음.
그래서 항상 마운드에 서면요, 먼저 모자를 벗고 고선하게 주심을 향해서 인사를 했어요.
모자 벗고 인상, 네, 네, 네. 그럼 그런 선수가 없죠.
예.
어, 예.
없어요. 미국 선수들이 그런 거 한 적이 들어, 들어보셨어요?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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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네, 없죠.
없어요.
예,
근데 이 빈스컬리는 그걸 보고서 아주 감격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정말 예의 바르고 정말 마운드의 신사다.
음, 음,
예? 근데 이제 어, 또 박찬호 얘기, 박찬호하고는요, 빈스컬리하고는 이제 떼어놓을래 떼어놓을 수 없는 사이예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어,
저는 어, 박찬호도 참 그렇지만은 참 위대했지만은 빈스컬리도 못지않게 한국을 위해서 좋은 일을 참 많이 했어요.
음, 음. 아, 선전도 해주고 뭐 여러 가지로 그, 예, 많이 해줬죠.
홍보를 참 많이 했죠. 예.
그 좀 그거 얼마나 커요?
예.
예,
그때까지 박찬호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요. 코리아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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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전쟁 얘기, 또 반정부 시위, 또 뭐, 뭐, 최루탄 터지는 거, 막 그것만 했는데, 저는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그 채널 세븐이죠.
네, 네. <laughs> 음, 음, 음.
그, 저, 에이비씨 나이트라인에 저, 아, 테드 커플.
아, 그 테드 커플. 네, 음,
그 사람은요, 뭐 한국하고 이렇게 억하심정이 있는지 나왔다 하면은 그냥 한국을 이렇게 끄집어내리는 거예요. 예, 뭐 전쟁 얘기부터 해서 국제부터 해서 그냥 했는데 이 빈 스컬리는 물론 이제 관- 분야는 틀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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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예,
하지만은 이 사람은 한국에 대해서 아주 좋은 얘기만 했어요. 예, 전쟁은 했지만은 그 빠른 그, 그 기일 내에 한강에 기적을 이루는 그런 나라다.
음, 음, 음.
또 올림픽도 또 개최한 나라다.
네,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아주 포지티브하게 한국을 소개했어요.
그 빈스컬리 그 중계방송 제가 어떤 한 번 들은 적이 있는데 박찬호 나왔을 때 그 하는데 아 우리 다저스가 박찬호가 나오면은 그날 매상이 달라진답니다.
어, <laughs> 그렇죠.
매상이 그 얘기를 해요.
어, 어,
뭐가 잘 팔리고 이 사람들 다 깜짝 놀랐어요. 그 뭐냐면 다저스 구장으로서도 박찬호를 영입했을 때 아주 그 다저스 구가 구단이 그렇지 않습니까? 굉장히 그 이건 계산에 아주 빠른 구단 아니에요. 근데 박찬호 데려왔으면 본전에 본전에 몇 배를 뽑으려고 생각하는다는 건데 어 빈스컬리가 그런 얘기를 해주니까 매상이 달라졌다.
음, <laughs> 그렇죠.
뭐 이렇게 하니까 박찬호도 뭐 이거지만 정말 박찬호를 좋아했네요.
그, 그것도 맞아요. 예.
예.
근데 박찬호 얘기가 나온 김에요.
음,
박찬호는 참 스마트했어요. 지금 생각해도.
음, 음.
어, 처음에는요, 영어 한마디 못했어요. 와서.
그렇죠. 네, 네, 네.
예, 영어 뭐 할, 영어는 뭐 쓸 기회도 없었고, 못했는데, 그래서 늘 통역이 붙어 다녔는데, 그때 통역이 누군지 기억하세요?
음, 네.
스티브 킴인가?
김재, 네, 네.
예, 기억하시죠?
나중에 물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 네, 예,
예, 저 버클리 나왔는데, 예, 그 스티브 킴이라고 늘 통역이 붙어 다녔는데, 한 이 년쯤 지났는데요.
네, 예,
어, 어느 날 티비 보니까 이 빈 스컬리하고 영어로 그냥 대화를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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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담을 해요. 인터뷰를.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느새 저렇게 박찬호가 영어를 잘하나?
음,
근데 거의 막힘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액센트가 조금 있었지만은 아주 뭐 그만하면 아주 A급 영어예요.
음, 음.
이 년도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그, 네. 선수들한테도 아주 잘했대요, 박찬호가.
예.
저도 그 기자 시절에 이제 그 뭐 조금 취재, 그 스포츠 기자가 아니었으니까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저도 굉장히 박찬호 선수에 대해서 기장 좋아. 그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근데
그때 이제 그, 저, 다저스의 그 캐, 캐쳐 포수가 어, 마이크 피아짜라고 있었는데요.
음, 음, 예, 유명한 <laughs> 저저 저,
예, 피아짜 하고서 이제 피아짜를 불러서 이 한국, 이 코리아타운에 와갖고서는 불고기 뭐 그런 걸 막 먹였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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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피아짜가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게 갈비석건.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친해진 거죠, 둘이서.
예, 예.
그러니까 박찬호도 자기 저 캐쳐니까 그게 친해야지 자기도 피칭하는데 큰 도움 되니까요.
어, 그러면 친해죠. 네, 그럼, 예, 그러면, 네, 음, 음,
또 자기가 근데 진짜 스마트한 거는 박찬호가 처음 와서는 아, 이게 기술도 기술이지만은 영어를 빨리 배워야겠다.
네, 어.
그래야지 클럽하우스에서 동료들하고 얘기도 하고 커뮤니케이션도 할 수도 있고 또 그 당시 이제 그 어, 다저스의 유명한 투수가 있었어요.
음. 그럼, 그럼요. 네, 음,
그 저 케빈 브라운이라고 있는데 아주 그, 그 브라운도 아, 저, 이 전설이에요.
네, 네, 음,
근데 뭐라도 브라운한테 배워야 되는데 영어를 못하면 배울 수가 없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음, 아, 음,
예. 그래서 나중에 영어도 이제 되니까 케빈 브라운 만나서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어, 뭐 투심, 뭐 패스트볼, <laughs> 뭐 이거 그런 거 요령을 많이 배웠대요.
아, 네, 어, 음,
그래서 영어를 기술 못지않게 일단 영어가 중, 중요하구나.
음. 그러니까 본인 노력을 그렇게 많이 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 박찬호 하면은 특히 그 한국 사람들한테는 국위선양한 우리 스포츠 선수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 특별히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그래도 좀 그 국위선양한 면에서 좀 몇 가지 좀 말씀 좀 해주시지.
예, 박찬호가 끼친 영향은 정말 제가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어, 국위선양 말고도요, 참 그 영향이 끼친 영향이 상당히 컸어요.
음, 음, 음.
박찬호가 언제 왔어요? 저 엘에이요?
구십사 년인가요?
그렇죠. 근데 사- 정확히 사 년 후에 누가 왔나요?
네, 네. 네, 박세리. 예, 예.
박세리가 왔잖아요.
박씨예요, 글쎄.
박세리가, 예, 박세리가 그때 유에스 오픈에서 맨발의 투혼을 발휘해서 우승했잖아요.
예. 그러면, 네, 네, 네.
근데 박세리가 어떻게 왔겠어요, 미국에?
음,
박찬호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극을 받아서 나도 해보자 해서 여기로 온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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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공했잖아요. 지금 엘피지에이 누가 잡고 있어요?
음.
전부 코리안 레이디스가 다 잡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예, 그러면, 음,
엘피지에이도. 피지에이도 나중에 저 이 우리 저 최 저 누구죠?
최 선수, 예, 그 이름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지금, 네, 최영준인가?
예. 예. 갑자기 예, 예.
최, 최, 최정준, 예, 네, 네, 네.
아, 최경주 선수도 왔고 지금은 여럿이 많이 왔잖아요. 그 저 피지에이도 그렇고 또
그래도 낭자군이 더 잘하죠. <laughs>
메이저리그도 지금 많이 와 있잖아요.
네,
지금 뭐 저 텍사스 레, 저 레인저스의 그 저 저 일 번 타자 치는 저 저 추신수, 어, 또 또 강, 강, 예, 그 피, 피츠버그에 있죠.
네, 음, 강 선수도 있고, 네, 네, 음, 예. 그러니까 어떤 박찬호 선수가 어떤 여러 가지 길을 터준 거는 태평양 넘어오는 길을 터준 데는 아주 절대적인 선수입니다.
많아요. 아유, 또 김연아 부모도 또 마찬가지죠.
네, 네, 예, 음,
우리 딸도 노력하면은 어, 챔피언 될 수 있겠구나.
그럼, 예, 음, 음, 네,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김연아 선수가 어떻게 올림픽 피겨스케이팅, 어, 피겨스케이팅에서 금메달을 땄다.
그래, 어, 그러면, 그래, 단군 이래 상상을 못하죠.
이거 상상이나 저 같겠어요? 단군 이래 정말 처음 하네 이것도.
네, 네, 네,
예, 그 역시 박찬호 영향이 컸다고 봐요 저는.
네, 네, 네.
또 그뿐 또 그뿐 아니잖아요.
그 우리 꿈나무들이 정말 꿈나무들에게 희망을 준 선수로 정말 그 전설에 남을 겁니다.
예,
네, 음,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영국에서요.
음,
그 손흥민 선수도 보세요. 손흥민 선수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독일로 건너갔어요.
네, 예, 예,
혼자. 예. 그 역시 보, 보면은요. 저도 어, 손흥민도 물론 저 어, 스포츠 종목은 틀리지만은 박찬호 kid
음, 음, 음,
박찬호 때문에 그렇게 일찍 그 부모가 독일로 유학을 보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스포츠라는 거에서 그래서 아마 미국의 정치인이나 다른 나라 좀 이런 정치인들도 그 스포츠를 좋아하고 또 같이 그 이거 스포츠를 갖다가 그 사회 발전에 좀 기여하게끔 또 만드는 정치인이 많은데 그 우리나라 대통령은 그거는 조금 좀 다른 것 같아요.
참 그게 어, 한국, 한국 대통령들은 좀
예? 그 지난번에 그 트럼프도 말이 많지만 트럼프 대통령도 타이거 우즈가 그, 그 어려운 역경을 다시 이거 세워서 불러서 메달 줬었습니까?
그렇죠.
예?
예, 메, 야, Medal of Freedom 자유, 자유 메달 최고의 메달이죠.
어, 그러면, 네, 잘, 어, 그러니까 한국은 뭐 올림픽에서 뭐 되면 그때나 조금 하고 뭐 어떻게 하면은 그때 조금 움직이는 거, 그건 다 자기의 그 욕심이라면 잘 보면 국민들이 보면 아, 저 사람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데 그 스포츠를 좀 건전한 진짜 스포츠 정신답게 그걸 좀 사회에다가 파급시키는데도 좀 그 우리 정치인들도 같이 좀 노력을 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예, 근데 어, 야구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 저 좀 그 재미나는 일화가 있어요.
음, 네,
그 처음에요. 어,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미국을 방문했어요.
네,
그때 자기 이제 counterpart가 그 저 아들 부시, 그 조지 부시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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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조지 부시는 워낙 야구 광이에요.
네. 그러면 아, 그럼 구단주도 해.
한때 자기가 대통령 되기 전에 뭐 했어요? 텍사스 레인저스 구단주, 공동 구단주도 했었어요.
예, 구단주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대통령 오니까 마침 그때 공교롭게도 박찬호 선수가 엘에이 다저스에서 그 저 텍사스 레인저스로 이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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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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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그 부시는 한국 대통령이 왔으니까 박찬호부터 얘기를 시작을 했어요.
어, 음, 그렇지.
아, 박찬호 요즘 잘 나가는데 그 투심 패스트볼이 그게 잘 하는데 그 싱커는 요즘 <laughs> 잘 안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 노무현 대통령은 이게 뭔 말인지 <laughs> 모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눈만 껌뻑껌뻑 하고 있다가 나왔다는 거예요.
음,
만일 그때 같이 서로 맞장구를 쳤으면은 한미 관계가 더 잘 풀리고 동맹 관계도 더 굳건하게 될 텐데 뭐 대화가 더 이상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참 뭐들이. 그러면 얘기가 잘 풀리죠. 어, 그, 어, 예. 아니 얼마 또 무시하게 아니 당신 나라 선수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예?
예, 그렇죠.
그 참 문제죠. 예.
예, 그러니까 그때는 그 밑에 보좌관들이 그런 거를 이 가상으로 생각을 해서 아, 부시는 옛날에 그 공동구단주 있었고 야구 광이고 또 박찬호가 텍사스에서 뛰고 있으니까 미리 사전에 그를 메모를 해줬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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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아, 그러면,
근데 아무도 관심이 없으니까 덜컥 그냥 백악관에 갔는데 갑자기 어?
음,
부시가 <laughs> 박찬호 얘기하면서 뭐 투심이 어떻고 포심이 어떻고 얘기하니까 무슨 말인지 <laughs> 이해가 도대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럼 뭐 가만히 가만히 있을 수밖에요. 그 더 이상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하여간 그 하여간 이 정치인들도 그 국민 자기를 그 국민에게 봉사한다는 정치인들이 국민들이 그 좋아하는 거 가장 좋아하는 게 뭐겠어요?
예.
그 저 대 어느 나라든지 그 스포츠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 미국이 이제 특히 미국이란 나라는 뭐 잘 아시겠지만 야구가 저 국민적인 게임인데 그 큐바니 이런 중간에 다른 좀 문제 있는 나라들에도 아마 히스트로 카스트로가 야구를 뭐 이거에 대해서 좀, 좀 미국도 좀 달라졌을 거예요. 좀 그렇게 반, 그 반미적으로 흐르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는 뭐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예, 미국에 이런 말이 있어요. 그저 어, 야구를 모르는 사람하고는 정치를 논하지 말라.
아, 네.
예, 이거는 뭐 제가 한 그런 말씀은 아니고 천구백 년대 초인가 그때 뉴욕타임즈 사설 제목이라 그래요.
그렇죠. 음, 음,
예, 그래서 모, 모름지기 정치를 하려면 야구는 필히, 야구는 필수, 필수 과목이라 이제 그런 거죠.
음, 음. 그럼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부시도 한때 그 고등학교 때 꿈이요. 이 야구 선수였었대요.
음,
야구 선수가 되는 게 꿈이었었는데, 근데 이 부시의 허점이요, 약점이 이 변화구, 변화구에 방망이를 못했대요.
음.
그 계속 헛방망이 치니까 <laughs> 그 학교 고등학교 감독이 야 너는 안 돼.
아, 음.
너는 저대 안 되니까 어, 그만둬라.
아, 다른 걸로 해라.
다른 걸로 해라.
음, 음,
그래서 정, 결국 정치로 가서 이제 성공을 했죠.
네, 음, 음.
대통령까지 됐으니까. 그때 아마 변화구를 잘 쳤으면은 모르죠. 인생이 어, 달라졌을지도 모르죠.
달라졌겠죠. 네, 네.
근데 쿠바 말씀하셨는데 쿠바의 그 저 독재자 피델 카스트로 또 원래 꿈이요.
음. 카스트로. 예, 예, 예.
메이저리그래요. 메이저리그 와서 피처 투수하는 게 꿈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그를 자기 진로를 틀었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공산 혁명의 길로 이제 바꿔서 했는데 만약 그때 그 카스트로가 진짜 그, 그 메이저리그 와서 투수를 했다 그러면은 역사가 역사가 달라졌겠죠.
음, 음. 달라지겠죠. <laughs> 달라졌죠.
쿠바는 지금 공산 국가가 아니고 완전히 친미 국가로 남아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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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여튼 그런 일화가 있어요. 예. 참 재밌는 일화가 참 많은데
그 야구에서 뭐 일어날 수 있는 재미나는 일화가 있다면 뭐 어떤 게 있겠어요?
어, 전쟁 이야기도 있어요.
아, 그래요.
전쟁.
음.
그 이 차
아, 스포츠로 전쟁 날 수 있죠. 많죠.
예, 근데 이거는요.
스포츠. 예.
이 차 대전 때 그 실화인데요. 이 차 대전 때 이제 어, 미국이 이제 양쪽 전선에 다 참전했잖아요.
음, 음. 네. 태평양 유럽에.
태평양 전선, 유럽 전선. 그러니까 뭐 병사들 다 나가서 이제 싸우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메이저리그 게임 이거 할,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예. 음. 네, 네.
아, 병사들이 쓰러져 가는데 무슨 한가롭게, 어, 뭐 한가롭게 무슨 이 야구, 야구냐.
아, 그럼 뭐 올림픽도 간두는 마당인데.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메이저리그 사무국에서 어, 발표를 했대요. 우리는 전쟁 기간 중에 우리는 저 이 경기를 중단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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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잠깐 스탑. 누가 그랬어요?
저 대통령이 잠깐 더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그때 대통령이 누구예요?
어, 음, 네, 루즈벨트, 예,
저 루즈벨트, 저 프랭클린 루즈벨트. 우리 그러지 말고 경기 중단하지 말고 계속해라.
어,
Go, 계속 go해라.
어,
왜? 그때는 이제 그 전쟁 기간 중이니까 물자를 생산해야 되잖아요.
음, 네, 음,
뭐 탱크 만들어내죠.
음, 음, 음.
비행기 만들어내지, 또 항공모함, 뭐 포탄도 만들어내죠. 노동자들이요, 죽어났어요.
보통 그 주로 일할 때 그죠. 네, 가동을 해야 되니까.
공장들이 전부 스물네 시간 가동해야 되는데 완전 파김치가 되는 거예요.
네, 음,
끝나고 나면은. 그러면 이 노동자들이 저, 이, 저 피곤해지면 어떻게 돼요?
음.
생산성이 땅에 떨어지잖아요.
생산이 떨어지죠. 네,
그러면 전쟁을 치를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요? 전쟁 물자를 안, 만들어내야 되는데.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 루즈벨트가 아, 야구는 절대 그냥, 그냥 go 하자.
어, 예, 예.
경기 그냥 그대로 해라.
사기 진작을 위해서, 어, 어, 음.
그래서 이제 자기 진작을 위해서요. 그래갖고 이제 특히 저 이 밤 게임을 많이 치르게 했대요.
아, 너 이제 끝나면서 보라고.
노동자들이 그렇죠. 게임, 예, 노동 끝나고 나서 이제 보라고.
아, 아, 어,
근데 재미나는 거냐, 그때요. 그때는 이제 그 홈런을 누가 치잖아요. 그럼 원래는 사이렌이 홈런 치는 것 때만 사이렌이 울렸대요.
음, 야, 네, 예, 예,
지금 뭐 전광판에 쫙 이렇게 나오지만은 그때는 이제 그런 게 없었으니까 사이렌을 팍 울렸대요. 그러면 이제 관중들이 다 일어나서 박수를 쳤는데 그때는요, 안타만 쳐도 사이렌이 울렸대요.
박수.
<laughs> 안타만 쳐도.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노동자들한테 완전히 이제 <laughs> 호가도로, 어, 그러니까 크게 한번 소리 지르고 막 그냥 스트레스 해소하고 집에 가라고.
아, 아, 네, 음, 네.
그럼 다음날 되면 이제 스트레스가 해소가 됐잖아요.
새로, 그래서, 어, 또 이리 오고, 어,
그러면 이제 맑은 정신으로 일을 하니까, 그러니까 생산성이 안 떨어졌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조금 과장된 표현이지만은, 어, 이 차 대전에 미국이 이길 수 있었던 것도 따지고 보면은 이 야구 덕분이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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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물론 이제, 어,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일정 부분 몫을 했다.
어. 그 미국 그 야구고 미국 국민들은 정말 그 떼어내야 떼어낼 수 없는 그런 스포츠인데 어릴 때부터 이렇게 중계 방송 보면 꼭 어린 애들도 같이 보면서 좋아하잖아요.
어, 이런 말도 있죠. 그렇죠. 네.
그 이게 그 스포츠고 야구고 이게 스포츠 정신이란 건 우선은 공정하고 깨끗하고 모든 걸 이렇게 그 정치인들이 그걸 좀 배워서 잘 하나요?
그렇죠.
그러면?
어, 그렇죠. 이, 저, 야구 용어예요. 어, 어, when you are out, you are ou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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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대로 직역하면요. 너가 아웃, 너가 이제 그 주심한테 주심이 아웃 선언을 하면 you are out.
네, 어, 어,
너 타자, 넌 그냥 아웃이야.
네.
이 말은 뭔가 이제 주심에 대해서 어, 절대 복종해야 된다는 말이죠.
절대 북적 북정, 네, 네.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다는 거죠.
루, 그럼 룰을 지켜야 된다는 거지, 법을.
그러니까 이제 아, 룰을 지켜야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대표적인 예가 이 말을 유행시킨 장본인이 제랄드 포드.
음, 음.
당시 이제 그, 저, 그, 닉슨 다음이죠.
네, 네.
닉슨이 이제, 예, 닉슨이 사임하고 나서 이제, 어, 부통령 했었는데 나중에 대통령이 됐죠.
대통령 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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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재선에 나갔는데 상대 그, 가 상대 민주당 후보가 지미 카터.
네. 음, 네.
어, 둘이 이제 맞붙었어요. 근데 결과는 어땠어요?
음, <laughs> 예, 예.
카터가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저 이 제럴드 포드가 그만 저 어, 뭐라 그런 거니? When you are out, you are out.
음.
국민이 표로 심판했으니까 나는 이론의 여지 없이 나는 저 나는 아웃당했으니까 물러난다.
어, 그럼. 음. 예, 음,
결정과 결과에 승복한다.
음.
어, 아주 페어플레이를 저 정신을 배운 거죠.
그러면 그런 거는 아주 볼만한 진짜 그 정치를 하더라도 국민들이 그런 정치를 볼 때는 정치인들을 대해서 그 승복되고 믿고 따를 수 있는 예, 그건 그, 어, 아, 그 한국 사람들도 지금 뭐 야구는 거의 미칠 정도로 좋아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그 좀 한국의 정치인들도 좀 많이 배웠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 야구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게. 예, 그게 그 페어플레이 정신이. <laughs> 글쎄요.
네.
근데 언젠가는 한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요. 한번 이제 여론조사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상대가 전부 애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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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어린이들 상대로 여론조사를 한번 있었는데 어, 누구를 가장 존경하느냐 하니까 첫 번째가 소방서, 불 끄는 소방서.
음. 아, 예.
그 다음이 야구 감독이래요.
아구 감독.
야구 감독.
아, 어.
특이하잖아요.
예. 글쎄.
그래서 왜 야구 감독을 이렇게 저 존경하느냐?
예.
근데 야구는요, 어, 다른 스포츠 종목하고는 틀려요. 그 농구 보세요.
음, 예.
농구의 그 감독은 어, 저 어떻게 입고 나와요?
그러면 딱 신사복에다가 딱 빼고 있죠.
신사 벗고 넥타이 딱 메고 나오잖아요. 예.
네, 예.
근데 이 저 야구는 어때요?
야구 감독 선수들 똑같이 입잖아요.
똑같이 유니폼 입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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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입고 나와서 모자도 쓰고 똑같이 나와요.
선수,
나와서는 또 이름도 틀려요. 이 저 농구 감독은 뭐라고 불러요? 코치예요.
음, 코치, 예, 예, 매니저, <laughs> 예, 급수도 틀리고, 예,
야구는 매니저. 어, 이름도 틀리고, 어, 모든 게 다 달라요. 예. 근데 저, 그 다저스의 그 저 감독, 누구죠?
음, 예, 현재 감독, 예, 예.
데이브 로버츠. 예. 그 등남, 그 등남버가 몇 번인지 아세요? <laughs> 삼십 번.
<laughs> 잘, 잘 모릅니다. 예, 예.
자기가 현역 시절에 그 달고 뛰던 그 번호래요.
아, 옛날에, 예, 예,
그러니까, 어, 야구를 모르는 사람 같으면요, 저게 감독인지 선수인지 모르는 거예요.
음, 예, 예, 네, 네, 예, 예.
똑같은 유니폼에다가 그, 그 저지 넘버도 딱 정- 똑같이 하고 나오니까.
똑같이, 예, 음.
그래서 야구는 틀려요.
그게 어디, 그게 그, 그게 메이저리그에서 그게 하나의 관례입니까?
그렇죠. 예.
똑같아, 어, 네, 전통으로, 아, 같이, 음, 아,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선수들하고 같이, 같이 한다는 거죠. 예. 그 야구는 아주 특이해요. 예. 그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어, 같이, 가- 똑같은 유니폼을 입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어, 감독이 돼서 팀을 이끌지만은 나는 군림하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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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민주주의네, 민주주의.
너희랑 똑같다. 어. 그걸 정치에 대입, 그렇죠. 그걸 정치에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예, 음,
나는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지만은 군림하지 않는다.
음, 네, 음, 예, 네, 네,
누구예요? 대통령이죠, 그게. 어, 대통령의 기본, 그게, 저, 그게, 그 퀄리티가 그거 아니에요?
음, 네,
어, 나라를 이끌되 절대 군림하지 않는다.
네.
군림하지 않는다는 말은 즉, 다시 말해서 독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민의에 따른다.
<laughs>
예, 그런 말이죠. 그 야구도 참, 예,
민주주의 스포츠. 네. 미국 아주 미국다운 그, 그 생각이군요.
그렇죠. 예,
그 오늘 뭐 하여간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그 미국 사람도 좋아하고 한국인들도 좋아하는 야구에 대해서 또 스포츠로서 정치와도 관계도 잠깐 언급했고, 근데 여러분들 그 보통 야구라고는 많은 야구를 모르는 사람도 야구가 왜 재밌냐 그러면은 구 회 말 투아웃에 게임이 역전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그 그런 묘미가 있는 게 야구라고 그럽니다. 그 우리 인생에서도 구 회 말 가서도 낙점할 수가 있는 때도 있겠지만 그래도 구월 말에 야구라는 경기는 구 회 말에 역전돼서 전혀 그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다는 것이 그 야구의 묘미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게 되길 바라고 여러분들도 좋은 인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